감사해요. 먼저 바탕 마블이잖아요. 저희 니트젤로 하면은 엄청 쉽게 할 수 있거든요. <laughs> 바탕 컬러 먼저 보여드릴게요. 니트젤 1번. 혜인 언니 안녕하세요. 14번, 8번, 14번, 8번, 그리고 27번. 이 색깔들이 무슨 색이냐면은 먼저 1번이에요. 실제로는 이거보다 더 하얘요. 1번, 8번, 14번. 제가 안 쉬고 일하다 보니까 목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아요. 27번. 27번. 봄 같지 않나요? 완전 산뜻. 자, 바탕 컬러고요. 조명을. 그쵸. 먼저 마블을 할 거예요. 진짜 소량 떠가지고 저 오늘 장갑 꼈어요. 손이 너무 지저분해서. 먼저 이렇게 모서리 부분 먼저 1번 먼저 마블에 뭐지? <clears throat> 칠해주시고 그 다음 바로 14번 연핑크, 연보라랑 약간 연핑크 또 소량.
더 소량으로 이 정도로 해도 돼요. 니트 마블은 진짜 쉽거든요. 진짜. 이렇게 쓸어주세요. 니트젤 장점이 1번 빼고는 이렇게 막 섞어 써도 다음에 쓰실 때 막 이염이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. 깨끗해요. <laughs> 그 다음에 8번 초록이에요. 근데 이게 진짜 이쁜 초록이거든요. 약간 옥색? 보이시나요? 얘도 소량 끝쪽 이렇게 사이사이 채워주세요. 그리고 주황색. 얘는 더 소량 쓸 거예요. 다 빼주시고 이것도 끝쪽으로. 솔직히 이렇게 하면은 마블 끝이에요. 진짜 아무 그것도 안 썼어요. 무슨 기술 이런 거 안 쓰고 브러쉬 남은 양을 다 빼가지고 그냥 이렇게 쓸어주셔도 돼요. 니트젤은. 마블이 끝났어요. 그쵸? 이렇게 포인트만 줘도 완전 봄 같지 않나요? 여러분? 큐어할게요. 진짜 마블에는 니트젤이죠. 수연쌤 안녕하세요. 여러분 어떤 거 보시고 싶으세요? 탄생석? 1월, 2월, 3월, 4월, 5월, 6월, 7월, 8, 9, 10, 11, 12. <laughs> 정모. <laughs> 어떤 색깔을 보시고 싶으신가요?
12월이요? 그쵸, 니트젤은 키젤이죠. 그 다음 그 위에 10월이 이거 약간 MSG 완전 소량 할 거예요. 진짜 이 정도 해도 돼요. 바른 듯 안 바른 듯. 짠! 이렇게 할게요. 4월이요? 이거? 응. 4월이 손님들한테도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. 4월 먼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키젤 클리어 젤이에요. 클리어 젤 살짝 올려주시고 overlay top gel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냥 손에 잡히는 거, 편한 거. 그다음에 그냥 재료상에서 파는 저는 이 메탈 찌 있죠? 이거 쓸 거거든요. 얘가 커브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맞게 잘 얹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큐어할게요. 여기서 팁을 드리면은 저 처음에 안 맞고 했더니 옆으로 다 샌 거예요. 그냥 그 위에 바로 탄생석 올렸더니 이거는 세필 브러쉬로 클리어 젤 떠서 살짝 여기 틈 이런 거 막아주셔야 돼요.
사실은 오버레이 그냥 귀찮아서 overlay top gel로 한 번에 그냥 얹는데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니까 꼭 막아주세요. 이렇게 할게요. 예슬이 언니 안녕하세요. 12월? 12월 보여드릴까요? 12월, 5월. 그 위에 바로 4월이. <laughs> 그쵸, 그쵸. 클리어 바르고 링 올리고 큐하고 틈 막아주고 그 위에 4월이에요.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 위에 바로 이거 참. 오늘 재료상 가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아, 오늘은 문 닫았겠다. <laughs> 참 있어요. 바로 위에 얹어주세요. 이렇게 할게요. 이쁘죠? 손님들 딱 이거 보여드리고 몇 월에 태어나셨어요? 하고 태어난 달로 해드리면은 되세요. 큐어하고 나왔고요. 이제 이 위에 클리어 젤이나 overlay top gel 이렇게 떠가지고 덜어주시고 10월이랑 섞을 거예요. 그러면 10월이가 너무 촘촘하게 안 있고 막 둥둥 떠다니는 느낌? 엄청 영롱하더라고요.
이렇게 한번 섞어서 약간 영롱한 젤리? <laughs> 링 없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떠서 위에 얹어주세요. 그러면 너무 막 안에 있는 이 겨울 그걸 뭐지? 이거 뭐라 하지? 이거 뭐라 하죠? 눈꽃, 눈꽃. <laughs> 눈꽃을 가리지도 않고 은은하게 링까지 다 덮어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할게요. 한 번에 너무 두껍게 올리시면은 손님들이 뜨겁다고 막 그러니까 천천히 올려주세요. <laughs> 3월이랑 6월이요? <clears throat> 링 없는 거는 이렇게 글리터만 있는 게 이뻐요. 이 1, 2, 7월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 7월이 맞나요? 응. 7월이 같은 경우에는 안에 시럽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따기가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. 이제 10월이랑 클리어 젤 섞은 거 큐해 주셨으면은 이제 엠보를 올려야죠. 클리어 젤로 둥글게 옆에 확인해 가시면서 옆면 이렇게 할게요. 감사해요. 딱 겨울이랑 어울리는 아트죠. 대표님 안녕하세요. 실장님 안녕하세요. 일단 바탕 마블이 니트젤이라서 엄청 빨리 끝난다는 거. 탄생석 보기만 해도 배부르지 않나요? <laughs> 그쵸? 기포 1도 없어요. 클리어 젤. 이렇게 빨리 움직여요. 기포가 1도 없습니다.
이제 장식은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. 위에 장식은 클리어 젤 올려주시고 이런 와이어나 금사 다 재료상에서 파는 것들이에요. 금사 올리실 때 살짝 길이 봐주시고 올려놓고 저는 자릅니다. 이 상태에서 잘라요. 손님 손에서도 이렇게 올려놓고 잘라요. 근데 손님 손에서는 클리어를 안 올리고 그냥 한번 길이 본 다음에 자르고 그 다음에 해요. 왜냐면은 클리어 젤이 막 이곳저곳 다 묻으니까 이렇게 나 위에 뾰족한 거는 바로 그냥 잘라주세요. 짠! 예쁘죠? 유리 언니 안녕하세요. 그 다음은 삼각형. 참 이거 할 때 인내심 테스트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쌤들도 다 이러시죠? 이거 됐다, 됐다. 오! <laughs> 됐다. 이쪽도. 응.
이쁘다. <laughs> 핀셋 화제 하나. 저 핀셋 지금 1년 6개월 동안 쓰고 있어요. 저와 함께한 아이예요. 이거 지저분한데? <laughs> 이런 걸로 하니까 일 끝나면 손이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. 그래서 손님 한 번 끝나면 바로 손 씻으러 가고. <laughs> 라텍스 장갑이 너무 <laughs> 왜 이렇게 웃기지? 자, 원래는 오버레이를 하고 풋 top을 바르셔야 됩니다. 저는 팁이니까 바로 풋 top 할게요. 금색 실이요? 헉! 아니에요. 착시효과. 착시효과. 지수 언니 안녕하세요. 바로 풋 top. 원래는 여기 사이사이 overlay top gel이나 클리어 젤로 한 번 더 메꿔주셔야 돼요. 이 참 이런 거 다. 저는 팁 위라서 그냥 바로 풋 top 할게요. 솔직히 메꾸는 것도 이 옆에 이 부분만 메꾸면 돼요. 다들 연말 네일 보러 오셨나요? <laughs> 이렇게 할게요. 그 다음은 링 없는 걸로 할게요. 링 안 하는 거는 한 4월이, 3월이 이런 거 추천드려요. 안에 시럽이 없는 탄생석들. 장갑이요? 볼 안에 글리터는 다 탄생석이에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탄생석을 이렇게 써도 진짜. 짠! 케어하고 나왔어요. 여기 동그라미 빠졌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.